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신선한 샐러드를 위한 특별한 기회. 바겐슈타이거 야채 탈수기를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3,900원에 간편하게 야채를 세척하고 물기를 제거하여 더욱 맛있는 샐러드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야채를 더욱 간편하게 로이첸 비타스 야채 탈수기를 40% 할인된 6,220원에 만나보세요. 10,400원 상당의 제품을 놀라운 가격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채소를 간편하게 글라스락 셰프토프 야채 탈수기가 19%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2.5L 넉넉한 용량의 소다블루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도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야채 준비를 도와줄 옥소 굿그립 야채 탈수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6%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야채를 간편하게 키에 샐러드 스피너 야채 탈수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L 대용량의 40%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5,900.